가자. 응, 출발. 어, 빨라 빨라. 헛. 안녕하세요. 이것만 쓸게요. 글로 가지 마. 아, 글로 가지 마. 나무 좀 캐가자. 아이씨.
Surprise, motherfucker.
어, creeper인 줄 알았네.
Surprise.
아이씨. 뭐야? 어, 어, 새끼야. 어? 잠깐만. 아, 보트를 두고 왔다. 어, 어, 어. 아, 엔더맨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일로 와. 어, 잠깐만. 거기 있어? 아, 거기 있어. 아, 진짜. 아이, 뭐야? 야. 잠깐만. 응? 뭐야? 아! 너 뭐야? 야! 잠깐만! 적당히, 하- 적당히, 적당히 하시지? 나이스! 이게 끝이야? 아니, 뭐야? 어? 나이스. 자석석. 그래, 뭐. 없는 거보단 낫지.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흐! 오케이. 일로 바뀌었는데? 이 근처인가 설마? 어? 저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난파선을 발견했어요.
이게 그 난파선이구나. 가보자. 오! 어? 따!
아, 맞다. 아, 이거 버리고 나간다는 걸. 어, 뭐 버리지? 아, 이거 자석서 뭔가 나중에 쓸 것 같고. 화염구? 이거 던질 수 있나? 던질 수 있네. 이게 끝이야? 뭔가 더 있을 거야, 분명히. 어허. 우와! 가자. 여기서 한번 써보자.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근처인가 본데? 내가 보기엔 이 근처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gasps> 여긴가 보다. 어, 여기 있다. 오! 와우. 일단 여기라고는 하는데. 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저긴가 보다. 어? 오! 오! 와. 어? 어? 허, 참네. 오케이, 리스폰 했고. 여기 조금만 탐험해볼까? 가기 전에? Let's go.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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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계단이 있어. 오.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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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여기 가보자, 여기. 야, 이거 뭐야. 여기 막 비밀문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닌가 보네. 가자. 오, 나 떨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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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자. 와, 미쳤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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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나이스! 헛! 나이스! 오, 나 왜 이렇게 잘 쏴? 만만한 것도 부셔. 만만한 거. 핫! 나이스. 아! 만만한 거. 나이스. 나이스. 다시 캐! 그렇지! 자, 안 부순 거. 안 부순 거 좀 보고 가자. 저기 하나? 아! 이거 여기 좀 부셔. 아! 야! 새끼야! 그렇지. 빨리 부셔! 저기? 나이스! 어디 안 부셨니? 어! 아, 저기다. 에? 에? 어! 부족해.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여덟. 어! 어! 하나, 둘. 어! 다 부셨나? 다 부셨다. 넌 뒤졌다, 이제. 어, 좀 센데? 뭐야? 아, 너 뭐야? 그렇지! 나이스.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아!
어? 헛? 헛? 와, 나 개잘해. 나이스. 아! 이거 된 건가? 핫! 핫! 차! 파티원분들! 이러시면 안 돼요! 차례차례로 딜합시다. 야, 딸핀데! 아! 아, 전사님 뭐 하세요? 여러분, 파티 탈퇴해주세요. 잡았다! 잡았다! 와. 쉬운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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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다. 가보자. 그렇지. 거의 다 왔어. 침착해. 어, 그래, 좋아. 그렇지. 좋아. 잘했어. 어, 그렇지. 잘했어. 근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 들어보니까 이걸 쓰래. 어! 아, 근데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지금 이십 분째야. 아, 삼십 분인가? 어? 어, 찾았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이, 똥? 아이, 잠깐만. 핫둘, 핫둘. 둘, 둘, 둘. 나 왜 붕 떠있니? 에? 어디, 어디야? 새끼가 말이야. 아, 진짜. 어, 끝났다. 어, 야, 그 한 발만 더 써봐. 아, 너야? 일로 와, 일로 와. 자, 여기서 대기. 나 이제 이거 개잘함.
와우.
아이씨. 이? 야, 나 때려줘! 아닌가? 하, 짜! 어! 어! 이거 뭐야? 어, 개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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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 없어. 어! 어! 잠깐! 잠깐만!
이런 싸바 새끼 너, 야, 야, 일로 와. 새끼야. 어, 무서웠네. 아이, 진짜 일로 와. 야. 와. 자, 여러분들, Cheers. 왜 안 꺼내죠? 아하. 와. 와. <gasps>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집에 가자. 이거 어떻게 써요? 어? 오! 뭐야? 야! 야! 어! 어! 왜 안 멈춰? <laughs> 최대한 높은 곳으로 가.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잖아. 끼오! 아! 아, 아. 오! 오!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똥 싸고 간 거야? 어디 가셈? 하하하. 난 천재다. 버려. 그리고 다 꼬라봐. 에헤헤헤 병신들아. 아! 야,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예, 엔더 드래곤 잡기 성공했고요. 어, 일단은 나생일은 계속 찍긴 할 건데 또 다른 게임도 해봐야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